Hola todos! Hola! 내가 꼭 말하고 싶었던 스페인어 마르가입니다. 자, 오늘은 스페인어권 국가에서 여행 중인 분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꼭 말하고 싶었던 스페인어 표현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기차, 비행기, 버스 이런 교통수단 티켓을 사러 매표소에 가셨을 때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 Un billete para Barcelona, por favor. Un billete para Barcelona, por favor. 네, 자, un billete. 요 billete가 바로 티켓이고요. 어, 요 billete 다음에다가 여러분들 각각 교통수단을 가지고 넣어주셔서 어, 명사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기차 티켓이라고 하면 billete de tren. 네, 그리고 뭐 버스 티켓이다 이러면 billete de autobús 이렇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para 다음에 행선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마드리드 티켓 한 장 달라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Un billete para Madrid, por favor. Un billete para Madrid, por favor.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매표소 직원분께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볼 거예요. 이런 말로 물어보실 거예요. Solo ida? Solo ida? 네, solo, 오직이란 뜻이고요. Ida, 우리 ir 동사 있죠. 가다라는 동사에서 온 표현인데 가는 것만 오직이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도만 드리면 돼요? 편도 티켓 드리면 돼요? 이런 말입니다. 네, 그러면 음, 편도 티켓만 필요하신 분은 sí 하고 대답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어, ida y vuelta? Ida y vuelta? 네, vuelta. 돌아오는 편 있는 그 티켓까지 왕복 티켓을 주문하실 수도 있어요. 네, ida y vuelta. 요게 뭐라고요? 왕복 티켓입니다. 네, 필요하신 거 잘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런 것도 물어보실 수 있겠죠. 자기가 가려는 행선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요렇게 물어보세요. ¿A qué hora llega a Barcelona?
¿A qué hora llega a Barcelona? 네, 이 표현이 뭐냐면요. ¿A qué hora? 몇 시에 llega? 뭐 기차가 됐든 버스가 됐든 도착합니까? 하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어디에요? A Barcelona. 바르셀로나에. 그러니까 몇 시에 바르셀로나에 도착하나요? 라는 표현 다시 한번 저랑 따라해 봅시다. ¿A qué hora llega a Barcelona? ¿A qué hora llega a Barcelona? 네, 잘하셨습니다. 어, 바르셀로나 대신에 다른 음, 장소 넣어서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비행기나 기차에 탑승했을 때 그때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자리를 이렇게 딱 앉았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바꿔도 될까요? 하고 이렇게 스페인어로 물어보세요. ¿Podría cambiar de asiento? ¿Podría cambiar de asiento? 네. 자, cambiar 동사가요, 바꾸다 란 뜻입니다. 그럼 podría cambiar, 바꿀 수 있을까요? 무엇을요? De asiento. Asiento가 좌석, 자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좌석을 바꿀 수 있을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Podría cambiar de asiento? ¿Podría cambiar de asiento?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은 교통수단 이용 시 한 번쯤 내가 사용할 법한 스페인어 표현들을 봤습니다. 물론 관광지 가셔서 영어로 의사소통 하실 수 있겠죠. 그렇지만 스페인어 국가에 갔으니 이 문장들로 한 번쯤은 질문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죠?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표현들로 찾아올게요. Hasta luego!